뭐야 이거? 같은 사람 맞죠? 어! 야! 행돌아. 야!
뭘 봤지?
야! <laughs> 야, 이.
아니 A였어?
내 그림자를 처치해.
A였어?
<laughs> 아, 오케이!
Don't even worry about it.
아, 오케이! 오케이. 완벽하게, 어, 내가 무슨, 뭘 보고 있었더라? 어, 뭐야. 같은 사람 맞죠? 어머! 어, 행돌아! 아니, 행돌아!
B였어?
야, 행돌아, 이게.
Hey, don't even worry about it.
아, 오케이. 아, 오케이. 어, 뭐야. 나 뭘 보고 있어? 같은 사람 맞죠? 무슨 클립이냐? 어! 어, 행돌아! 행돌아! <laughs>
발소리를 했대. 이렇게 다 내고 하네.
오!
나이스. 오.
사페 척후 행동 확실하다.
오이!
아, 뭐지? 맞지?
오!
바로 봐. 형이야.
행돌이! 진짜 칼폭은 쓰지 말자. 진짜 칼폭만 아니면 될 것 같아. 행돌이에게 칼폭이란 배설이다. 사페제트. 마치 내가 척후대를 할 때 드론과 리콘을 그냥 털어버리는 것처럼 그냥 털어놓고 아, 난 스킬 썼으니깐 이라고 하는 것처럼 행돌이에게 칼폭도 똑같은 거다. 보여주기식 칼폭. 오케이.